사실 제가 느끼기에 제일 크게 바뀐 점이 있다면은 제가 일을 함에 있어서 다른 분들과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배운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팀원을 시작할 때는 뭐 그런 자신이 있었어요. 나 혼자서 한 10명의 그런 일을 할 수 있다. 실제로 사람이 작았기 때문에 그렇게 했어야 되는 상황도 있었겠지만 그런 자신감이 있었고.
힘들고 싫은 상황들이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이제 회사를 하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이랑 같이 일을 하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인정이 되는 것 같았어요. 이 세상에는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 너무 많을 수밖에